안녕하십니까. 2020년 11월 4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 있었던 홍남기 경제부총리의 사의 표명 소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이제 교체가 거의 확실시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어제 이미 사의를 표명했는데 청와대에서 아니다, 반려했다 이러면서 한 차례 소동이 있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사실이 처음 알려진 것은 사실은 오후 한 2시 40분쯤에 홍남기 부총리가 기재위 전체회의에서 그 주식 양도소득세 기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식을 가지고 있는 그 총액이, 한 회사의 총액이 양도소득세를 매기는 것이 현재 10억 원으로 돼 있는데요. 이것을 조세 공평 차원에서 3억 원으로 낮춰야 한다. 이게 정부 안이었는데 그게 청와대의 반대로 또 이게 좌절이 됐습니다. 그러고 그냥 현재 10억 원을 유지하는 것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이게 이제 민주당 청와대가 반대를 했는데 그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반대했다. 이 사태에 책임을 지고 오늘 사의 표명과 함께 사직서를 제출했다는 것을 말씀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바람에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사표를 냈구나. 이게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보니까 그게 아니고 청와대에서는 요 직후에 바로 대변인을 통해서 오늘 오전 국무회의 직후에 홍남기 부총리가 사표를 냈으나 대통령은 반려 후에 재신임을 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게 이제 국무회의 후에 사표를 냈다는 것이 11시 반인데 그때부터 오후 2시 40분에 홍남기 부총리가 국회에 가서 그 사실을 공개한 그때까지는 전혀 알려지지 않았었죠. 이렇게 얘기했는데 바로 이렇게 공개를 한 시점은 2시 58분입니다. 그러니까 불과 한 20분 정도, 한 18분 정도 뒤에 홍남기 부총리가 사의 표명 사실을 알린 직후에 청와대에서 그걸 부인하고 반려했다 하는 것을 18분 뒤에 청와대가 공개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 곧바로 또 홍남기 부총리가 반려됐다는 사실을 국회에 오느라고 듣지를 못했다 하는 것을 또 한 2, 3분 뒤에 국회에서 얘기를 합니다. 글쎄, 요새 같은 시절에 왜 못 들었겠습니까? 뭐 반려했다는 사실 전화로 들었겠죠. 그런데 반려했다는 사실 듣지 못했다고 얘기를 하니까 청와대에서 전말을 다시 공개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오후 한 5시쯤, 대략 그때쯤 됩니다. 그런데 홍남기 부총리는 그 한 3시쯤에 심지어는 후임자 얘기까지 했습니다. 후임자가 인사청문회를 거쳐서 올 때까지 공직자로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사의가 확고하다 뭐 거의 이런 식의 뉘앙스로 얘기를 한 겁니다. 다만 공직자로서 임무는 후임자가 올 때까지는 내가 이 자리에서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걸로 받아들여지는데, 이걸 보고 뭐 중앙일보는 이게 다 작전이다 뭐 이런 식의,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홍남기 부총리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해서 자 사의 표명 사실을, 왜냐하면 홍남기 부총리가 청와대 또는 당과의 고위 당정청회의에서 이런 식으로 정부의 주장이 밀린 것, 이건 뭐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과 관련해서 홍남기 부총리가 뭔가 이제 자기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을 했다. 그래서 심지어는 책임지고 사의 표명을 하는 것까지도 청와대가 허용을 했다. 뭐 이렇게 이제 중앙일보는 일부 해석을 했습니다. 뭐 관계자 코멘트로. 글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홍남기 부총리가 이제 도저히 못 참겠다라고 해서 사의 표명을 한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해프닝성이 아니고 홍남기 부총리의 기획된 일종의 항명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냐면, 자, 이게 처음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우선 4월 총선 직후에 총선 전후해서 코로나19로 인한 긴급 재난지원금 얘기가 있었죠. 이 재난지원금 때 사실은 전 국민으로 지급을 확대하는 안, 이거 정부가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당에서 밀어붙이고 청와대가 당의 손을 들어줌으로써, 그러면 거의 총선용이겠죠. 저는 뭐 그 덕택으로 민주당이 압승을 했다. 여기에 상당 부분 기여를 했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하튼 어찌됐든 간에 민주당이 전 국민으로 재난지원금을 확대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홍남기 부총리가 재정건전성 뭐 이런 얘기해서 또 당과 상당한 갈등을 벌였었죠. 그 과정에서 홍남기 부총리가 한번 좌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제가 이제 독립운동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만, 정부가 정말 어떤 경제 전문 지식 뭐 이런 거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재정 건전성을 유지해가면서 경제정책을 밀고 나가려는데 거기에 청와대와 당이 정치 논리로 제동을 건 겁니다. 그런데 패했습니다. 이것만 패했느냐? 그거 아니다. 또 그 다음에 통신비 지원 얘기 있었죠. 통신비 지원도 그동안에 뭐 하위 몇 퍼센트만 하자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걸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전 국민으로 하자 뭐 어쩌고 이렇게 밀어붙였었죠. 그러다 전 국민으로 하는 쪽으로 갔다가 또 일부 국민으로 다시 이렇게 되니까 정부의 홍남기 부총리의 의견이라는 것은 그냥 n분의 1 정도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홍남기 부총리가 또 한 번 좌절을 느꼈다. 그러니까 또 한 번 정부가 뭔가 전문성을 활용해서 하려고 하는데 건건이 맨날 청와대 뭐 아니면 민주당의 반대. 그 반대라는 건 결국 정치 논리입니다. 정치 논리 내지는 이념 논리죠. 이런 데에 부딪혀서 좌절됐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재산세 인하 대상 확대하는 것. 이 부분도 정부는 반대했는데 이것도 홍남기 부총리의 의견이 반영이 되지 않았다. 저는 이런 것들이 누적된 결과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이번에 뭐 주식 양도소득세의 기준 이것만 가지고서 그거 한번 실패했다고 홍남기 부총리가 이렇게 사표소동을 벌인 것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끊임없이 홍남기 부총리는 뭔가 경제 원칙 이거에 따라서 재정을 운용하려고 하는데 청와대와 민주당은 계속 정치 논리로 밀어붙였고 그 대부분의 경우에 홍남기 부총리가 졌다. 그러니까 독립운동이 실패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홍남기 부총리도 이렇게 되면 일단 재신임을 했는데 재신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표를 고집할 것이냐? 저는 홍남기 부총리의 그동안의 성향을 볼 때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또 이 사표를 내겠다는 독립운동도 실패한 것 이렇게 보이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연말쯤에 한꺼번에 청와대의 어떤 개각 스케줄 이거에 따라서 홍남기 부총리가 아마 교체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고 뭐 한 달 보름쯤 뒤에 그때 이제 청와대 스케줄에 의해서 교체되는 것이죠. 홍남기 부총리가 자기 스케줄에 의해서 사표를 내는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사표도 마음대로 못 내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이 홍남기 부총리의 사례를 봐가면서 우리는 과거 김동연 부총리 생각이 납니다. 이 정부의 초대 경제부총리였죠. 그때도 보면 장하성 청와대 정책실장과 건건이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그때 갈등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2018년 5월 달에 청와대 회의에서 김동연 부총리가 소득주도 성장, 그거는 문재인 정부의 뭐 핵심 정책 중에 하나였는데 이 부작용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장하성 정책실장 쪽에서 그거를 공격을 했죠. 비판을 했습니다. 이래서 장하성 정책실장과 청와대 정책실장과 한번 갈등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018년 그해 8월 달에 또 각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대기업을 연쇄적으로 김동연 부총리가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투자 많이 해달라, 고용 유지해달라, 얼마나 어려우면 그랬겠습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소득주도 성장을 하니까 투자와 고용이 위축된다. 그래서 그걸 좀 진작시키고자 이제 대기업을 방문해 가면서 그 투자 고용 뭐 이런 것들 그 약속을 좀 해달라 뭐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이때도 또 청와대에서 8월 3일이네요. 기업의 투자 고용을 구걸하는 것처럼 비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래서 김동연 부총리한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결국 김동연 부총리 사표를 내고 그 후에 뭐 거의 뭐 잠적 비슷하게 했다가 최근에 국민의힘 뭐 이런저런 후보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되다 보니까 결국은 홍남기 부총리도 지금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할까? 뭐 이런 데에 미치다 보니까 속으로는 야, 정말 청와대와 민주당 때문에 이 국가의 어떤 재정적인 기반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아마 부총리 그만두고 나서는 거의 야권 인사가 될 판입니다. 이 정권에 벌써 가만히 보세요. 윤석열 검찰총장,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윤석열 검찰총장 거의 지금 야권 인사 됐죠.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한 최재형 감사원장 뭐 거의 또 야권 인사 됐습니다. 거기다가 김동연 부총리, 전 부총리 야권 인사 됐죠. 이러다가 이제 홍남기 현 부총리마저 아마 그만둔 뒤에 야권 인사가 되지 않을까. 이 사람들이 야권 인사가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청와대와 민주당의 경제 논리를 무시한 무리한 정치 논리 밀어붙이기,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국민들 입장에서 본다면 누구 말이 맞느냐? 경제 전문가 말이 맞느냐? 아니면 정치 논리가 경제 논리를 덮어버리는 게 맞느냐? 지금 박순철 전 남부지검장이 정치가 검찰을 덮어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게 지금 검사사회에서는 이 검난이라고 하는 검사사회는 상당히 화제가 되고 여러 검사들이 그 용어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정치가 검찰을 덮어버렸다. 경제도요. 정치가 경제를 덮어버린 이런 상황 때문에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야권으로 지금 거론이 되고 홍남기 현 경제부총리 아마 그만두고 나서는 보나마나 어디에 하여튼 심정적으로 야권의 공감대를 갖게 되는 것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여권이었다. 이른바 이제 진보 보수 이렇게 나눴을 때 진보 측 진영에 있다가 넘어가서 지금 뭐 야권은 아니지만 여하튼 이 진영의 반대 진영에 서서 비판하는 사람들 많지요. 김경률 참여연대 전 집행위원장, 또 대표적인 게 뭐 진중권 전 교수, 최장집 고려대 명예교수, 뭐 이런 분들. 그 다음에 뭐 민변의 뭐 권경애 변호사인가 뭐 그런 분들, 뭐 이런 사람들은 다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 지지하고 그쪽 진영에 있었는데 워낙 이쪽 진영의 정치 과잉 시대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비판을 해가면서 지금은 마치 무슨 반문 진영의 거의 선봉인 것처럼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이 계속해서 기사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전두환 정부 때요. 이 신군부들이 뭐 경제 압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옛날 거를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때 전두환 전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경제는 모르니까 자, 경제 관료들을 임명하는데 우리나라 최고의 엘리트급 경제학자나 경제 전문가를 내 앞으로 가져와라. 그래서 1등부터 뭐 한 10등까지를 쭉 놓고서 참모들하고 회의를 해서 이 사람 아느냐? 이 사람은 어때? 뭐 그렇게 돼서 경제관료들을 뽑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뽑아서 그 사람한테 거의 전권을 주고 경제정책을 맡겼다는 것이죠. 청와대에서 별로 간섭 안 하고. 그게 잘 모르니까 간섭 안 하는 것도 있었지만 신군부는 신군부 나름대로 그때 경제개혁이나 이런 부분에 관한 그 어떤 큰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융실명제 YS가 한 것이죠. 그런데 실제 전두환 대통령도 금융실명제 실시에 대해서 사인을 했었습니다. 사인을 했었는데 그거야말로 이제 약간의 또 정치 논리가 더 본인이 경제관료들한테 물어보고 정책을 수립해서 금융실명제를 실시하자고 사인을 했었는데 허화평 정무수석이나 당시 이런 사람들이 아 이게 지금 우리가 여건이 안 돼 있다, 뭐 당에서 반대하고 이럴 보니까 그래서 금융실명제 실시가 뒤집힌 그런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대부분의, 그러나 이런 경우 빼놓고서는 대부분은 경제 전문가들의 논리가 먹혔다. 그런데 지금은 그때보다 오히려 더하다. 경제 전문가들의 논리가 건건이 매번 청와대와 정부의 논리에 밀려서 지금 실시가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김동연 스타일이 나오고 홍남기 현 부총리의 사표소동이 나오는 것이다. 이 결과는 아마도 뭐 저는 뭐 사실 경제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경제 전문가들이 지금 이쪽의 정치 전문가들보다는 경제정책에 관한 한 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부분이 지금 묵살이 되고 있다 하는 점에서 어찌 보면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지금 뭐 OECD 중에서 우리가 그 코로나19 경제정책 이거는 뭐 제대로 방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좀 더 도약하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청와대와 민주당이 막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걱정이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런 전현 경제부총리 등의 이런 그 일종의 항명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것 아닌가. 이 피해는 결국 국민이 본다. 이래서요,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결국은 본인 지금 머릿속에는 아, 청와대와 민주당 때문에 도저히 못해먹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참 안타까운 장면이다. 경제는 경제 전문가들한테 맡기려는 자세가 필요한데 이 사람들이, 문재인 정부 사람들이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때 한 번의 그 짧은 경험 이 때문에 아마 자기들도 우리도 경제정책에 관한 한 꽤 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아닌가. 그러나 장기적으로 볼 때 부동산 정책을 비롯해서 장기적으로 볼 때는 경제 전문가한테 맡기는 것이 훨씬 나을 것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경제의 미래가 그렇게 밝지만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